네, 지친 피부에 작은 쉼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짓무르기 쉬운 우리 아이 엉덩이를요, 보다 보송보송하고 건강하게 가꿔줄 아기 엉덩이 전용 클렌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함께하는 쇼호스트 이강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서 만나보실 제품은 바로 아기 엉덩이 전용 클렌저인데요. 여러분, 이런 제품 잘 보셨을까요? 일단 어떤 회사에서 만들었냐? 이 베니쎄는요, 더마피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 설립이 돼서 자사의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천연 화장품의 조성물과 알앤디 기술을 통해서 제품 개발부터 디자인, 품질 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우리 고객분들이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품질의 제품들을 선보여 드리는 회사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뭐 천연 화장품이라든지 뭐 화장 비누의 오이엠을 맡아서 했었다면, 지금 최근에 나온 요 제품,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요 제품, 아기 엉덩이 전용 클렌저를 만나볼 수 있도록 정말 많은 부모님들께서 찾으셨던 그 제품을 여러분께서 선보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이 제품은요, 베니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어로 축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 엉덩이에 정말 축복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하디 순하면서 세정력은 가져오면서 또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요, 여러분 보시면 되게 삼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아기자기해요. 제 손이 굉장히 크거든요. 성인 남자 손하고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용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펌핑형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민감할 수 있잖아요. 민감하지 않게 편안하게 사용하도록 겔 타입으로 넣어드렸으니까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짜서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쭉 흐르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진짜 부드러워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식으로, 그쵸? 이렇게 부드럽다 보니까 진짜 뭔가 마사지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했을 때 각도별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뽀송뽀송하면서도 뭐랄까요? 되게 촉촉한 느낌? 이게 우리 아이들이 그 엉덩이 자체가요, 대소변 때문에 건조해지기 쉽고 뭔가 피부가 민감하게 알러지처럼 올라오기 쉽거든요. 그럴 때 뭔가 수분감을 다 날아가게끔 너무 세정력이 뽀드득 뽀드득해 하는 제품을 쓴다면 우리 아이들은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겔 타입으로 부드럽게 촉촉하게 가꿔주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타입까지도 만족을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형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게 약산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대변과 소변 자체가 엄청 심하게 알칼리성으로 우리 피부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의 피부를. 그렇다면 알칼리성 제품을 써야 되냐? 아니죠. 약산성으로 제품을 쓰-, 쓰셔야 돼요. 보통 우리 어른들도 클렌징을 쓸 때 피부 건강을 위해서 뭔가 약산성 이런 제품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pH 밸런스를 조절할 수 있는, 건강한 밸런스를 조절할 수 있는 약산성 제품이라는 걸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저희가 실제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리트머스 종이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직접 어느 정도의 수치가 나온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겔을 붙였을 때 요 정도, 요런 느낌. 그리고 잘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물을 살짝만 묻혀봤을 때 색깔이 요렇게 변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보이시죠? 이런 느낌. 이 수치가요, 실제로 사에서 오 정도의 수치라고 합니다. 약산성 제품이라는 거. 실제로 제가 제품을 좀 보여드리면 컬러 보이시죠? 어, 지금 컬러로 봤을 땐 약 오 정도 컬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 대변과 소변으로 알칼리성이 된 피부의 환경의 pH 밸런스를 조절해서 약산성으로 여러분께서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건강한 피부 밸런스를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어떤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냐, 여러분께 살펴보셔야겠죠. 우리 애가 쓸 거고 그냥이 아니고 거의 신생아들이 쓸 제품이기 때문에 순한 성분을 따져보셔야 되거든요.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계면활성제를 넣어드렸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순하디 순하고요, 자극이 없습니다. 자, 여기다가 요 제품 안에 들어있는 성분 에코서트 인증 일곱 가지 유기농 컴플렉스 첨가로 가렵기 쉽고요, 트러블이 올라오기 쉬운 피부에 진정을 도와드리고요, 건강한 컨디션을 회복해드립니다. 우리 청정지역 하면은 알프스 다 떠올리시죠? 이 알프스에 그 유래 성분들이 있어요. 그 에델바이스 성분이라고 하죠. 이 유래 성분으로 피부의 건강한 컨디션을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씻겨주는 우리 부모님의 손도 보호하면서 짓무르기 쉽고 가렵기 쉬운 우리 아이의 엉덩이까지 뽀송뽀송하고 건강하게 챙겨드리는 제품이니까요. 여러분께서는 안심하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약산성에다가 겔 타입에다가 용기까지 참 좋아요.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또 어떤 장점이 있냐? 저는 이걸 좀 자랑을 하고 싶어요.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라비올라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 아마존의 원주민 분들이 사냥을 하거나 뭔가 다니면서 다쳤어요. 따로 별도의 치료제가 없잖아요. 그럴 때 치료제로, 상처 회복의 치료제로 사용했던 이 항암식물이 다량으로 이 제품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우리 아이의 엉덩이는 건강하게 지켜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자주자주 씻어주다 보면 건조해지기 쉽고 뭔가 푸석푸석해지기 굉장히 쉽거든요. 그러면 우리 아이의 엉덩이를 어떻게 뽀송뽀송하게 지키냐? 그 비밀이 또 여기 들어있습니다.
또 다른 특허 성분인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다량으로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 건조해지기 쉬운, 가렵기 쉬운 우리 아이의 엉덩이를요, 영양분을 가득 가득 그득그득 넣어드리니까 정말 쓰고 났을 때 아, 진짜 뽀송뽀송하다, 세정하고 나서도 개운하다, 뭔가 건조하고 수분감이 다 날아간다, 이런 느낌 없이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클렌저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세정력이겠죠. 얼마만큼 잘 세정이 되는지 제가 여러분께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기 엉덩이 대용으로 이 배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뭔가 토실토실한 우리 아이의 엉덩이가 요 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분비물 대용으로 제가 초코 시럽을 또 가져왔습니다. 한번 직접 묻혀본 다음에 씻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우리 아이들은 진짜 기저귀를 채워놓으면 시도 때도 없이 대소변을 하잖아요. 자, 그럴 때 어떻게 씻기는지 한번 직접 한번 살펴보시죠. 자, 요렇게 지금 우리 아이가 대변을 했어요. 기저귀 안에. 자, 이렇게 묻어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많이 묻겠죠. 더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묻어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아마 이때 되면은 엄청 울어 제낄 거예요. 말은 할 수 없으니까. 얼른 씻어주세요. 저 배변 나왔어요. 이것 좀 갈아주세요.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럴 때 그냥 물로만 씻어내는 게 아니라 저희 겔 이렇게 어, 보이시죠? 슉슉 부드러운 겔 타입으로 나오고 있는 저희 베니쎄 아기 엉덩이 전용 클렌저로 이렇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바로바로 부드럽게 보이시죠? 엄청 부드러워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쫙쫙. 자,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다가 바로 물로, 미지근한 물로 이렇게 씻어주시면 깨끗하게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순하디 순하게 이렇게 씻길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씻을 필요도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이시죠? 자, 제가 하나하나 정말 내 아이의 엉덩이를 씻겨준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씻겨볼게요. 했을 때, 짠 했을 때. 자, 보이시죠? 자, 요렇게 깨끗하게 세정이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셨습니다. 아무래도 클렌저다 보니까 세정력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세정되는 모습. 제가 몇 번 뭐 힘을 줘서 닦지도 않았어요. 간단하게 물만 묻혀서 겔만 묻혀서 했을 때 이렇게 깔끔하게 씻겨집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이게 바로 우리 아이 엉덩이에 정말 축복을 줄 수 있는 베니쎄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마피스가 우리 고객분들의 타겟을 보다 심도 있게 분석하고 우리 아이들의 엉덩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출시한 제품, 아기 엉덩이 전용 클렌저 베니쎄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